에이전틱 AI가 온다. 삼 부작의 마지막 편, 거인들의 격전지, 그리고 다가올 미래입니다. 지난 일 부에서는 에이아이가 스스로 행동하기 시작했음을, 이 부에서는 이로 인해 에이아이가 단순한 조수를 넘어 팀원이 되면서 생산성과 조직의 혁신을 가져올 것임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삼 부에서는 이러한 거대한 변화를 누가 주도하고 있는지, 에이아이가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에 답할 차례입니다. AI 혁신의 최전선과 다가올 미래를 구체적으로 전망해 보겠습니다. 에이전틱 에이아이의 미래는 현재 거대 기술 기업들의 손에서 설계되고 있습니다. 먼저 OpenAI는 지피티즈와 Assistant 에이피아이를 통해 에이아이를 단순한 제품에서 플랫폼으로 진화시켰습니다. 개발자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자신만의 맞춤형 에이전트를 만들 수 있는 길을 연 것이죠. 마이크로소프트는 가장 공격적인 통합자입니다. 코파일럿이라는 이름으로 윈도우, 오피스, 팀즈 등 우리가 벗어날 수 없는 모든 업무 공간에 AI 에이전트를 깊숙이 심어 사용자의 workflow 자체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구글은 제미나이라는 강력한 AI 모델을 기반으로 자사의 방대한 생태계, 검색, 안드로이드, 클라우드와 딥마인드의 연구 역량을 결합해 반격에 나섰습니다. 이들의 목표는 프로젝트 아스트라에서 보듯 모든 것을 보고 듣고 기억하며 행동하는 궁극의 범용 에이전트입니다. 한편 앤스로픽은 안전성이라는 차별화된 무기를 들고 나왔습니다. 이들의 클로드 쓰리 모델은 도구 사용 기능을 통해 단순한 대화를 넘어 외부 에이피아이를 호출하고 실제 행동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앤스로픽의 핵심은 자율적으로 행동하는 에이전트가 위험한 행동을 하지 않도록 헌법적 에이아이라는 강력한 안전장치를 기반으로 신뢰할 수 있는 실행자를 구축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혁신은 빅테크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LangChain과 같은 오픈소스 프레임워크가 있었기에 수많은 개발자가 거대 기업에 종속되지 않고도 자신만의 강력한 에이전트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특정 AI 모델이 아니라 에이아이의 두뇌와 기억, 행동을 연결하는 표준 개발 도구를 제공함으로써 에이전트 기술의 민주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에이전트들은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쓰일 수 있을까요? 기업의 경우입니다. IT 운영 분야에서 서버 속도 저하가 감지되면 AI 에이전트가 스스로 로그를 분석해 원인을 파악하고 복구 스크립트를 실행한 뒤 담당자에게는 결과만 보고합니다.
고객 서비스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배송 지연 환불 요청이 오면 에이아이가 주문 내역과 물류 시스템, 환불 정책까지 스스로 검토한 뒤 고객에게 즉시 환불 혹은 할인 쿠폰 같은 대안을 제시하고 실행까지 완료합니다. 정부 및 공공 서비스에서도 강력한 잠재력을 보입니다. 시민이 소상공인 지원금을 신청할 때 AI 에이전트가 대화로 자격 요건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국세청, 행안부 등 여러 부처에 흩어져 있는 필요 서류를 에이피아이로 대신 조회하고 취합하여 신청서를 자동으로 제출해줍니다. 시민은 더 이상 복잡한 행정 시스템과 씨름할 필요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가까운 미래에 우리는 하나의 만능 에이아이가 아닌 전문 AI 팀과 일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다중 에이전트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어 시장 분석 프로젝트를 지시하면 리서치 에이전트가 자료를 수집하고 분석 에이전트가 데이터를 처리하며 작문 에이전트가 보고서 초안을 만듭니다. 이때 인간의 역할은 이 AI 팀을 지휘하는 프로젝트 매니저가 됩니다. 하지만 이처럼 강력한 미래로 가기 위해선 반드시 해결해야 할 삼 대 난제가 있습니다. 첫째, 신뢰성입니다. 에이아이의 환각이 잘못된 행동으로 이어지면 그 피해는 상상 이상입니다. 둘째, 보안과 통제입니다. 내 이메일, 회사 내부 디비, 심지어 결제 권한을 가진 에이아이가 해킹당한다면 끔찍한 결과가 초래될 것입니다. 셋째, 비용입니다. 수백 단계의 생각과 행동을 거치는 에이전트의 작업 비용은 단순 질의응답보다 훨씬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총 삼 부에 걸쳐 에이전틱 AI가 온다 시리즈를 마무리합니다. 일 부에서 정의를, 이 부에서 영향력을, 그리고 삼 부에서 현실을 살펴보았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는 컴퓨터에게 하나하나 명령하던 도구의 시대를 지나 에이아이에게 최종 목표를 맡기는 위임의 시대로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질문은 에이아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가 아니라 우리는 이 자율적인 에이아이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입니다. 여러분은 이 디지털 팀원을 맞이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